대한민국 일 등 분양정보의 분양알리미. 네, 오늘은 대구광역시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구광역시 중구 동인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동인동 일 가 이백십일 번지 일 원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어, 힐스테이트 동인이라는 아파트이고, 어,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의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아파트는 구백사십일 세대이고요. 오피스텔 육십팔 실 그리고 근린생활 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분양알리미 유튜브를 통해서 이 주의 분양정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힐스테이트동인 입지 환경입니다. 자, 대구시의 중심이라고도 볼 수 있는 대구광역시 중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근처에 대구광역시청 그리고 중구청과 같은 관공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생활문화시설과 교통환경 또한 편리한 지역인데요. 어, 생활문화시설로는 일단 쇼핑 인프라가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오백 미터 그리고 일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는요. 롯데백화점 그리고 대구백화점과 같은 쇼핑 인프라 잘 마련되어 있고요. 동성로 로데오 거리의 인프라가 있는데, 어, 로데오 거리 근처에 교보문고, 씨지비, 또 롯데시네마와 같은 문화시설 또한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가까운 지역에 어, 경북대 의과대학과 병원, 어, 의료시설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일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 힐스테이트동인 아파트와 가까운 지역의 주택 재개발 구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개발과 발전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 특히 교통과 같은 경우는 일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서 총 네 개의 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게끔 편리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특히 도보로 칠 분 정도 이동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는 지하철 일 호선의 칠성시장역 그리고, 어, 대구역과 중앙로역 역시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어, 지하철 이 호선 이용하실 수 있는 경대병원역 또한도 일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양한 버스 정류장 위치하고 있고, 어, 주요 도로가 잘 뚫려 있기 때문에 또 자가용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아, 이외에도 교육 환경 또한 좋은 지역인데요. 이제 대구 지역의 동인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그린 스마트의 미래 학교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시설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인정을 받았고요. 아, 경북대와 연계가 되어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동성로의 학원가 또한 사교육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어, 또 이용하실 수 있게끔 우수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파트 평면 정보입니다. 자, 힐스테이트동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대부분의 평면이 팔십사 제곱미터의, 어, 선호도가 높은 평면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구성은 A타입부터 I타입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A타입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팔 세대를 모집을 하고 있고요. 거실과 주방 마주보고 또 침실이 양옆에 있으면서 이제 큰 침실은 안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욕실은 이제 부부 욕실 포함해서 두 개, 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B타입과 같은 경우는 사십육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고, 이제 거실과 주방 식당이, 어, 굉장히 거실이, 어, 큰 안방처럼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큰 침실이 마주 보면서 또 이제 발코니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도 사십육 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고, 어, C타입은 A타입과 비슷한 공간 구성입니다. 그리고, 어, D타입도 비슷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D타입과 같은 경우는 C타입과 비슷한 구조의 침실이, 어, 굉장히 넓고 이제 드레스룸까지도 사용을 하실 수 있을 만큼의, 어, 공간 면적이 나오는 평면입니다. 자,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 E타입도 D타입과 비슷하게, 어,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팔십사 제곱미터 F타입입니다. 백이십구 세대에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고, 거실, 주방, 식당 마주보는 형태이고요. 침실이 넓게 또 공간 구성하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팔십사 제곱미터 G타입도 F타입과 마찬가지로 같은 공간 구성 이루어져 있고, 어, H타입, H타입과 같은 경우는 B타입과 비슷한 공간 구성에 주방, 식당이 조금 더 넓게, 그리고 자투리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사 제곱미터 I타입은 양옆에 침실이 있고 주방, 식당 마주 보면서 식당 기역자 형태로 욕실은 부부 욕실까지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파트 청약하실 때 살펴보실 내용입니다. 아, 중도금 대출이 오십 퍼센트가 이루어진다라는 내용인데요. 아, 그중에 십 퍼센트는 잔압으로 이루어지고요. 이자 후불제가 적용이 됩니다. 아, 그리고 전매 제한 기간이 삼 년 발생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전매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주변 지역 분양가와 실거래가에 따른 시세 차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에 오월에 분양이 됐고요. 어, 그래서 일 점 칠억의 시세 차익을 보이면서 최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달성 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그리고 힐스테이트 대구역, 그리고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억에서 이억 오천의 시세 차익을 보였는데, 앞으로 더욱더 많은 시세 차익을 예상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어, 칠억에서 칠억 구억까지도 충분히, 어, 이제 매매가 되었기 때문에 음, 또 많이 올라갈 그런 이제 호재를 갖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이 될 대구 광역철도 이 차, 어, 교통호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워낙에 인프라가 좋은 지역인데 또 이 지역 주변으로 힐스테이트의 주거 중심, 이 중구에서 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제 주거벨트라는 개념의 또 새로운 주거의 환경이 또 생기게 되면서 힐스테이트 타운이 형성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 많은 세대수를 분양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동인구가, 아, 오천 세대 정도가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힐스테이트동인 아파트 분양정보 살펴보셨습니다. 더욱더 많은 분양정보 원하시면 분양알리미 앱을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분양알리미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욱더 좋은 분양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